같은 중고폰인데 누구는 이만 원 받고 누구는 십만 원 받는다고요? 중고폰 보상금 최대 다섯 배 차이 나는 이유가 뭔지 보상 더 많이 받는 꿀팁으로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민팃 제휴 매장에서 반납하세요. 온라인보다 오프라인 매장이 보상가가 높고 특정 시기엔 추가 보상 이벤트도 있어요. 둘째, 휴대폰을 초기화하고 외관을 깨끗이 세척 후 반납하세요. 잔기스, 지문, 먼지 지우고 배터리 충전 상태를 양호하게 두면 등급이 올라갑니다. 셋째, 반납 시점 조절하기. 새 모델 출시 직전이나 단통법 폐지 직후엔 시세가 올라갑니다. 오늘 영상 기억하면 진짜 최대 십만 원 더 받는 효과가 생겨요. 세 가지 꿀팁 실천하면 보상금 차이가 확 납니다. 내 폰 얼마 받을지 모르겠다면 앞 영상 시세표 보는 법 꼭 참고하세요. 구독하고 실전 정보 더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